자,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1월 첫 번째 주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. 지역 아동센터 지원 확대 소식이네요.
아, 이게 제가 또 기부 얘기해야 되나요?
네.
네. <laughs>
귀에 딱지가. 그 지역 아동센터가 방과 후에 돌봄이 필요한 지역사회 아동의 건전한 육성을 위해서 종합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이거든요. 현재 울산 지역에는 다녀오신 곳 포함일 거예요. 아마 모두 56개소의 지역 아동센터가 있다고 합니다.
예. 네.
5년 전에 서생에 예, 스피치 강의하러 몇 번 갔었거든요.
아, 서생. 아. 재능 기부.
정말 이제 사랑으로 케어하실, 예.
그렇죠. 거의 봉사 개념으로. 예.
그래서 이번에 이 울산시가 2022년도 지역아동센터 아동급식비랑 공공요금 지원을 확대한다는 소식입니다.
아, 정말.
2022년 지역아동센터 지원 예산을 보니까 모두 76억 원이라고 합니다. 작년 대비해서 12%나 증가한 수치라고 하네요.
그래요.
오, 다행히 지원 예산이 올해 더 늘었다고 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셨을 것 같아요, 선생님들이.
아우, 다행입니다. 예. 아, 그럼요.
지역아동센터 아동급식비가요, 작년에 1인 한 명당 한 끼 기준으로 5,500원이었다고 해요.
5,500원.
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7,000원으로 인상이 됐다고 합니다.
5,500원, 7,000원이면은, 어우, 야, 좀 괜찮지 않나 싶겠죠?
네.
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초등학교 가보면 제가 그때 피자 진짜 이만한 거 사갔거든요.
다 먹지.
30판을 한 판을 다 먹어.
얼마나 많이 먹는 왕성한 시기인데.
애들 진짜 많이 먹어요.
뿐만 아니라 지역아동센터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냉난방비 같은 공공요금도 시설당 한 달에 10만 원씩 추가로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역아동센터 이용 아동의 수준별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도 제공한다고 하는데 기초학습부터 영어, 뭐 독서, 지도 등등 10개 분야 아동복지교사 60명을 지역아동센터에 파견한다고 해요.
저는 뭐 할 수 있을까요?
스피치.
아?
스피치.
애들이 내 스피치를 배우면 망할걸? <laughs> 근데 이게 아 좋아!
음악! 어때요? <laughs>
<laughs> 아 좋아! 어쨌든 우리 아이들 정말 학교 끝나고도 따뜻하고 즐겁게 아주 포근한 친구들과의 좋은 만남, 아동센터에서 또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네요.
네.
네.
네.